안 돼! 엄마가 곧 다칠 거야! 나가야 돼! 갑자기 웬 비야? 지민아, 빨리 가자! 번개까지 치네! 지민아, 위험해! 아, 누나! 지수야! 지민아! 정신 좀 차려보렴. <laughs> 아, 엄마. 지수야! 정신이 좀 드니?
와, 정말 기적이다. 번개 맞고 어떻게 살아난 거야? 기적이라니까.
기적이라고? 지민아, 우리 아들! 엄마 알아보겠어? 엄마? 어, 보인다. 보여. 아빠, 거기서 비켜!
알았어. 지민아, 너 어떻게 안 거야?
그냥 느낌? 지민아, 이거 비밀인데 아무한테도 말하면 안 된다. 너한테만 얘기하는 거야. 뭔데? 누나, 번개 맞고 나서부터 사람들의 속마음이 들려. 뭐? 정말? 나는 미래가 보이는데. 뭐? 넌 미래가 보인다고? 정말 속마음이 들리나 보네? <laughs> 그치, 민혁아? 아, 짜증나. 쟤는 맨날 민혁이한테 붙어서 뭐 하는 거야? 학교 끝나고 민혁이한테 마라탕 먹으러 가자고 할까? 민혁이가 마라탕 엄청 좋아한다고 했으니까 당연히 오케이 하겠지? 아유, 저 여우! 민혁이가 마라탕을 좋아한다고? <laughs> 민혁아! 아! 민혁아, 학교 끝나고 마라탕 먹으러 갈래?
지수 너도 마라탕 좋아하는구나.
응, 오늘부터 좋아하기로 했어.
그럼 학교 끝나고 같이 먹으러 가자.
아싸!
최지수, 너! 내가 민혁이랑 마라탕 먹으러 갈 건데! 네가 뭔데 가로채는 거야? 네가 먼저 말하지 그랬어. 네가 날 밀쳤잖아! 자, 다들 자리에 앉고. 너 두고 봐. 오늘 수행평가 있는 거 다들 알고 있죠?
수행평가?
수행평가? 공부 안 했는데. 조용 조용! 자기 실력대로 하면 된다. 시작! 1번은 3번, 2번은 5번, 3번은 1번이네? <laughs> 들린다, 들려. 애들 속마음이 다 들린다. 와우! 지수, 대단한걸? 점수가 엄청 올랐네. <laughs> 쟤가 언제부터 저렇게 똑똑해진 거야?
지수는 공부도 잘하고 얼굴도 예쁘고 왠지 설레는걸?
민혁이가 나를 좋아하는 거야? 랄랄라, 랄랄랄랄라. 누나, 오늘 기분 좋은 일이 있었나 봐. 그치? 누나가 인기가 많다. 과연 그게 얼마나 오래 갈까? 뭐? 얘가 갑자기 왜 소금을 뿌려? 야! 너 때문에 갑자기 기분 안 좋아졌잖아! 누나는 곧 똥이 마려울 거야. 아마 설사일걸? 절대 못 참지. 조심해. 팬티에 똥 쌀 수도 있으니까. 뭐? 야! 내가 팬티에 똥을 왜 싸는데? 웃기고 있어? 아우, 배야. 아, 갑자기 배가 너무 아픈데. 최지민, 너 일부러 나 배 아프게 한 거지? 그치? 난 그런 능력은 없는데? 아, 냄새야. 지수야! 똥이 마려우면 화장실을 가! 왜 똥을 참고 있어? 아, 냄새. 누구야? 빨리 나와!
지수야! 아빠야!
아빠? 왜 여기서 똥을 싸는데? 아빠 화장실 있잖아!
거기 막혔어!
어? 아!
<laughs> 내 말이 맞지? 지민아, 엄마 마트에 좀 갔다 올게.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아이스크림. 알았어. 엄마가 사올게. 집 잘 보고 있어. 음. 헉! 보인다. 보인다, 보여. 미래가 보여. 엄마! 안 돼! 엄마가 곧 다칠 거야. 막아야 돼. 누나, 큰일 났어. 왜? 누나, 설사해서 기운 하나도 없어. 엄마가, 엄마가! 엄마가 왜? 빨리 엄마를 막아야 돼. 엄마, 조금만 기다려. 내가 갈게. 지민아, 같이 가.